음,
28이가 답이
16분의 17만
16분의 17이래.
10.
미안하다. <laughs> 더해야 되지. 이렇게. 알겠지? 그냥 계산 약분하면 되나 이제? 4로 약분하면 되네. 16분의 7, 4, 28. 씨, 뭐 하고 있지? 안 더하고 있네. 왜? 27만 적어놨노. 됐지? 이렇게 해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20번 문제 봅시다. 자, 20번 문제 볼게. 좌표 평면의 원점 O에 있는 점 P는 동전 3개를 동시에 던질 때마다 다음 규칙에 따라 이동한다. 자, 동전 3개를 던집니다. 자, 그래서 규칙이 있는데 뭐냐면 1회 던질 때마다 X축 방향으로 1만큼, 그러니까 한 번 던질 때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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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합니다. 세 번 던지면 총 3번 이동합니다. 오른쪽으로 무조건 이거는. 됐지? 자, 두 번째 규칙이 뭐냐면 앞면이 2개 이상 나오면, 자, 앞을 동그라미라고 할게. 자, 얘가 2개 이상 나오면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밑으로 한 칸 내려와야 되고, 그 다음에 그렇지 않으면, 자, 얘의 여사건이면 어떻게? 위로 두 칸 올라가야 된다. 위로 두 칸 올라가야 된다. 자, 이게 규칙입니다 지금. 자, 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자, 그래서 문제에서는 물어본 게 점 P가 7,8에 오게 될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뭔 말이지? 이게 말이 되나? 점 P가 원점에 있는데 점 P가 여기 7,8에 오래. 7,8에 세 번을 던지는데, 세 번 던지면 한 칸, 한 칸, 한 칸 여기밖에 못 가는데, 아, 세 개를 동시에 던짐. 어쩐지 이상하다. 자, 풀어보자. 야, 무슨 얘기냐? 세 개를 동시에 던지는 거, 그걸 1회. 알겠지? 동전 세 개를 슉 다 동시에 던지는 거, 그게 1회야. 알겠지? 그래서 그 1회 시행할 때마다, 동전 3개 던지는 거를 1회 시행할 때마다 오른쪽으로 한 칸 움직인다고. 이해됐나? 그러면 일단은 7,8의 전피가 여기서 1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여기가 지금 7이잖아. 이해됐니? 이거 동전 3개를 동시에 던지는 시행을 7회 해야 된다. 7회 무조건. 알겠지? 자, 이거 던지는 시행은 7회를 해야 됩니다. 얘를 7회 시행을 해야 된다. 이거. 됐나? 이렇게. 자, 그러면 7은 이제 포커스 맞출 필요 없고 이제 8에다 포커스를 맞춰야 되겠지, 이제 우리는. 그럼 던지는 시행을 할 건데, 자, 이 사건을 내가 A라고 하고 이 사건을 내가 B라고 할게. 그럼 곰곰이 생각해봐봐. 그러면 이거 우리 노가다로 풀어야 된다 했다 이거. 빨리 7회 중에서 이 사건 몇 회, 이 사건 몇 회 일어나야지 8에 도달할지를 아래 위로 움직이면 봤을 때 그걸 찾아야 되거든. 노가다로 찾아야지. 예를 들어서 A가 5번 일어나고 B가 만약에 2번 일어나면 진짜 총 7회니까 일단. 그러면 밑으로 이렇게 갈 거고 위로 이렇게 가지겠지. 그냥 택도 없죠. 이거 더하면 8 나와야 된다. 이거 지금 8. 이해됐니? 그러면 당연히 얘를 좀 횟수를 줄여봐야 되겠지? 얘 줄여가지고 얘 2번 그리고 얘 한 5번 해볼까? 자, 그러면 얘 마이너스 2 될 거고 얘는 2칸 올라가니까 10이니까 8 되는 거 확인했지. 이렇게 노가다로 찾아야 된다. 이거. 물론 스케일이 크면 10으로도 풀 수는 있겠지. 이거 10으로 찾는 것보다는 노가다가 편하니까 지금 내가 노가다로 해라는 거다. 이해됐나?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걸 알 수 있냐면 A 사건이 2회, 자, B 사건이 5회, 총 7회 중에서 이렇게 일어나길 원한다라는 거지. 이해됐나 여기까지? 근데 한 번 시행해서 일어날 확률은 각각 사건을 구해야 될 거야, 이거 우리가. 그래서 PA도 구해야 되고 PB도 구해야 된다라는 걸. 됐나? 여기까지. 그럼 PA부터 구하자. 동전이 앞면이 2개 이상 나오란다. 그럼 2개 이상이면 2개 나올 때 3개 나올 때가 2개 이상일 거야, 이가. 그럼 이때는 하나는 X가 하나 나와야 될 거야, 이가. 이해됐니? 그럼 이 사건을 풀려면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똑같지, 어차피? 8분의 1인데 얘 배열해야 될 거야, 이가. 세 가지 이렇게. 됐나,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얘는 8분의 1 요렇게 되겠네, 지금 보니까. 알겠나, 여기까지? 자, 그래서 얘는 8분의 3이고 얘는 8분의 1이 될 거라는 거야. 이해됐지, 여기까지? 자, 요런 식으로 해주면 된다라는 걸. 자, 됐지? 자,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확률을 각각 구했다, 이가. 이런 식으로. 자, 그래가지고 이제 풀어주면 된다라는 걸. 이해됐나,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 풀어봅시다, 여기서. 자, 기준은 아무거나 잡고 들어가도 상관없다 했다. 독립시행 확률에서. 그럼 내가 A라는 사건이 일어나는 횟수를 기준으로 들어갈게. 그러면 7번 중에서 2번 일어나야 된다. 어떤 사건? A라는 사건이.
자, 이게 두 번. 그러면 B라는 사건이 남은 5번을 채워줘야 된다. 이 얘기인 거지. 이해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그래서 요걸 계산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계산을 합시다. 8의 7승 분의 3의 2승에다가 곱하기. 자, 7C2는 계산하면 7, 6에 30, 21 나오겠네. 이렇게. 이해됐나 여기까지? 자, 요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고. 자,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주면 된다라는 건데, 이거 너무 큰데 이거 있나 이게 답이? 택도 없네. 지금 뭐 틀린 것 같은데. 내가 뭐 틀렸지? 내가 뭐 틀렸는데 지금. 아씨, 뭘 계속 틀리노?
7 아니었어.
뭐라고 어디? 왜 어디 이상한데?
그냥 잘못
동전 3개를 동시에 던질 때마다 다음 규칙에 따라 1회 던질 때마다 X축 방향으로 오른쪽. 앞면이 2개 이상 나오면 밑으로, 그렇지 않으면 위로 2개. 2개 나올 때. 내 지금 뭐 하고 있지? 틀렸잖아 지금. 이거 8분의 1 내 왜 적었지? 내가 정신 나갔나? 아까 앞면이 2개 이상이랬지. 앞면이 2개 이상이랬지. 이거 계산한 게 8분의 3이지. 이거 계산한 게 8분의 1이지. 미쳤다. 내가 이걸 여기다 적고 앉아있다. 지금 내가 이거 풀고 있다 이가. 이거 두 개 더 해야지. 됐지? 지금 내가 PA 구하고 있다 이가. PA는 상황이 두 가지가 있다 이가 지금. 이거랑 이거 계산을 한 거를 여기다 여기다 내가 적어붙네 미친놈처럼. 이거 두 개 더한 걸 적어야지 여기다가. 무슨 말인지 알겠나? 당연하지. 야, 이게 합쳐서 1 나와야 되는데 말도 안 된다 이거 지금. 뭐 어쩐지 이상하더라 이거. 두 개 다 하면 8분의 4지. 2분의 1이지 그러면. 됐지? 이게 2분의 1이다. 그럼 얘도 2분의 1이다 이거. 됐지? 이렇게. 아씨. 자, 됐나 이제? 이렇게. 여기는 다 2분의 1이다.
2분의 1, 2분의 1. 그래 됐지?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2의 7승분의 될 거고, 아까 이거는 얼마였노? 7, 3, 21이었나? 이렇게 됐나? 이렇게. 이게 128이가 그치? 21 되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지? 여기까지. 알겠나? 이렇게.